네, 오늘 미니 설명회는 고일 독서활동 관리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고일 같은 경우 독서활동에 대한 내용들, 우리가 독서활동을 어떻게 생각하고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시작에, 시작하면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자, 이 내용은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책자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독서 활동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선 기본적으로 자, 독서 활동을 통해서 교과 내용을 나만의 의미 있는 지식으로 만들자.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교과를 충분히 깊이 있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장 눈앞에 점수 올리라는 쉬운 길보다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고 교실에서의 수업에 도전하세요. 단답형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수준, 오지선다형 시험에 대비하는 수준을 넘어서 교육과정에서 다루는 내용을 나의 언어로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는 나만의 지식으로 만드는 과정. 자, 이 과정을 가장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독서다, 이, 네, 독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자, 아예 그냥 독서를 탁 집어서 이야기했죠. 예비 서울대 학생이라면 독서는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책을 읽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수업 안에서 찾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과와 관련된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철학, 공학 분야 도서를 수업 활동 중 선생님이 추천해 주실 수도 있고, 토론 활동이나 주제 탐구 활동 이런 관련 도서를 만날 수도 있다. 자, 이 중에서 어떤 책을 읽어야 할까요? 여러분의 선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책을 선택한 동기와, 예, 이 동기부터 출발하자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 책, 여러 책들 중에서 왜 하필 이 책을 선택을 해서 읽었지? 자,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미 학교 생활에서 도서를 선정하는 계기를 많이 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알고 싶은 분야의 전문 서적을 찾아 읽을 수도 있고, 호기심으로 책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책을 읽다가 생긴 궁금증으로 또 다른 책을 선택하는 방법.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빨간색으로 따로 체크해 놓은 이 항목들이 독서 활동을, 예, 어떤 책을 읽을지 선택할 때 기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무작정 서울대 학생들이 많이 읽은 책 혹은 모 대학교 추천 도서 이런 것들만 찾지 마시고요. 이 책을 선택한 이유부터 만들어 나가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일들은 어? 독서 활동이 반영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 이게 달라진 학교생활기록부에 대한 내용들인데, 현재 우리 고일 친구들 같은 경우는 독서 활동을 대입에 반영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자, 학교생활기록부의 독서활동사항 그 항목만 반영하는, 반영을 안 하겠다는 뜻이고, 이 독서활동은요, 과목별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에도 기재가 가능하고요. 자율활동이나 동아리활동 혹은 진로활동에도 예, 기재가 가능하다는 거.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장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서울대학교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떤 책을 읽어야 될지 아까 말씀드렸죠. 뭐하고 관련을 시키시라고요? 뭐하고 관련시키는 게 편하다고요? 수업이요. 수업에서 출발하시는 독서활동. 자, 그래서 수업에서 출발하면 어디에 기재할 수 있죠? 세트, 과목별 세부내용 특기사항에 기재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추가로 확장된 독서 활동 같은 경우는 자율활동의 탐구활동을 쓰실 수 있고요. 혹은 제 동아리 활동에서도 확장된 형태로의 독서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로에서라도 쓰실 수가 있다는 내용. 이렇게 해서 나의 독서 능력을, 나의 학업적인 지적 수준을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으로서 자, 간단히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배우게 되는 과목들이에요. 지금 일 학년 때는 이 과목들이 중심이죠. 물론 예, 특목 자사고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자, 전국의 모든 고등학생들이 이 과목들은 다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고일, 고이, 고삼 이걸 쭉 생각을 해봤었을 때 우선 이 교과별로, 교과라는 건 큰 단위거든요. 국어라는 교과 안에 국어 과목이 있는 거고 화법과 작문, 독서, 언어와 매체, 문학이라는 과목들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과목별로 생각하기 그 전에 교과 단위로 묶어보세요. 각 교과별로 독서활동 계획을 수립해보세요. 그럼 일 학년 때는 국어가 되겠죠. 우리 학교는 이 학년 때 화법과 작문을 배워요. 그러면 그렇게 연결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학기별로 한 권 정도, 자, 교과 수업과 연계를 해서 예, 그 교과별로 한 권씩 좀 체크, 메모를 해두시면 좋겠고요. 그걸 통해서 그 교과 내용에 대한 심화 모습이라던가 혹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학과가 있다면 그 학과의 전공 적합성까지 이 관심 영역을 조금 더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수업 내용과 연계시키는 게 가장 좋다는 거죠. 수업에서 배운 내용에서 출발하시는 거, 이게 독서활동 책 선택의 기준이 되면요, 정말 편해요. 자, 또한 이렇게 교과별로 독서활동을 딱 체크가 됐습니다. 그럼 이게 어디에 들어가죠? 세부내용 및 특기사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세특에 집어넣고 나서 그 다음은요, 그 다음 단계 조금 더 심화된 내용을 읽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학년 때 읽었던 책보다 이 학년 올라가면서 조금 더 난이도 있는 책들이 들어가면은 어때요? 심화된 책들을 읽어나가는, 즉 학업적인 성장 수준 정도도 보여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거기에서 추가로 추가로 모든 과목이 아니라 그 중에서 내가 더 강조하고 싶은 교과가 있다면 그 교과에 대한 내용들을 창의체험, 창의적 체험활동, 즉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영역에다가 기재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출발은 수업이에요. 수업에서 출발을 해서 더 확장된 형태로. 자, 내가 이게 궁금했어. 자, 이걸 찾다 보니까 이게 나왔어. 그럼 이 책을 보다 보니까 또 이 내용이 나오네. 그 확장의 과정으로서 수업을 통해서 출발해서 자신의 지적 탐구 능력을 연결시키시라, 이 말씀입니다. 사회 수업 시간에 읽었던 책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 수업 시간에 뭐를 배웠어요? 어떤 예, 개념을 배웠다면 그 개념에서 어떤 책을 선택을 해서 읽었어요. 그 책을 읽고 나서 친구들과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토론도 해보고요. 혹은 자율활동 시간에 주제 탐구도 해보고요. 그 다음 진로활동 쪽으로 내 장래 희망 혹은 내가 지원하는 학과의 전공 적합성까지 연결을 시켜서 딱딱딱딱, 그리고 조금 더 심화된 내용으로 들어가시면 어때요? 독서활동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겠죠. 독서활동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독서활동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것은 바로 얘예요. 학업 능력과 학업 태도요. 학업 능력, 나의 지적 수준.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뭐 십 대를 위한 뭐 이런 입문서 같은 것들보다는 조금 어렵더라도 도전해보는 형태로, 네, 될 수 있으면 원본 자체가 들어갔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그런 모습들이 바로 학업 태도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독서활동 너무 고민 어려워하지 마시고, 또한 어떤 책을 읽어야 돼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추천도서 중심으로만 정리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수업에서 출발을 해서 연결시켜 나가는 방향, 이렇게 관리하시면 좋다는 것에 대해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 봐주시고요. 이런 자료들은 전부 다, 다 입시전략연구소 밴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